오케이, 이렇게.
보자. 내 눈높이에다가 갖다 대면 딱 요 정도? 원래는 여기 레드 파라다이스 코스를 한번 보여드리고 나갈까 싶었는데, 레드 파라다이스 코스보다 여기 레드 이쪽에 그냥 보면은 이거를 뭐라고 표현해야 될까? 높아 보이는 분들은 되게 높아 보일 거고 별로 안 높아 보이는 분들은 안 높아 보일 거예요. 근데 이렇게 앞에서 보는 거랑 그리고 실제 올라갔을 때 이제 1인칭 시점에서 보는 거랑 다른가? 하고 보여드릴게요. 뭐 다른지 어떤지 나도 잘 모르겠네. <laughs> 아직 초중급자라서 여기 못 올라오는 분들도 많이 계시니까 올라갔을 때 실제 제 눈높이에다가 카메라를 맞췄을 때 어떤 식으로 코스가 보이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레드 코스가 딱 두 배만 됐으면, 길이가 지금 두 배만 됐으면 진짜 좋은 코스인데, 너무 짧다는 게 조금 아쉽긴 하네. 네, 리프트에서 봤을 땐 그냥 이 정도 경사고요. 이렇게
진수님 또 없네.
보자. 내 눈높이에다가 갖다 대면 딱 요 정도? 요런 느낌인가? 화면이랑 실제 경사랑 그냥 똑같이 보이네. 그냥 이래요. 어차피 여기서 달리면서 촬영을 해봐야 흔들리기만 하기 때문에. 다 내려왔네.